And these local ass ratchets just gotta have it. I call the rappers ass bouncing, cause all these carrots.
그거 뛰어야 돼, 뛰어야 돼, 그거는. 우와. 와우. 허이.
살짝 빼줬고요. 하프라인 근처 탈압박 성공합니다. 지청우 돌면서 오른발! 지청우의 선제골!
결국 지청오 선수가 해결을 해줍니다.
네.
네.
역시 FSO는 이 첫 골이 지청오 선수의 발끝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피보 플레이를 활용한 플레이가 적중했고, 자, 화랑은 지금부터 어떻게 지청오 선수를 방어를 해야 되느냐, 그 숙제를 안고 지금 경기를 임해야 됩니다.
상당히 머릿속이 복잡하겠어요.
네.
네.
하지만 지금 정진학이라는 또 좋은 골키퍼가 있는 상황에서 황보정 선수, 자, 지청오!
네. 오른발!
네!
자, 지금
바로 저겁니다.
저희가 전 장면을 설명드리자마자 지금 지청오 선수의 골이 나왔어요. 네.
자, 이것도 <laughs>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청오 선수의 능력.
네.
자, 볼을 키핑하고 있는 과정에서 상대를, 자, 등을 지고, 네, 슈팅까지 마무리 짓는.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첫 번째 골과 비슷한 패턴의 골이 나왔습니다.
사실 바운드가 되는 상황에서 득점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네.
저것은 지청오 선수의 어떤 발목 스냅, 여러 가지 그 관절 부위의 어떤, 하여튼 여러 가지가 복합된 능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관절 부위까지 가는군요. <laughs> 네.
네.
자, 어떻게 보면 지청오 선수의 개인 능력으로 만들어낸 골이고요. 자, 네.
네.
조지용 선수도, 네.
아, 지금 고양이 수비가 뭔가 좀 이상합니다. 지금 서 있는 게.
자, 지청오! 들어왔습니다. 지청오! 지청우의 왼발 터닝 슈팅!
지금 방금 이렇게 도는데 너무 세 명 다 느슨했어.
청호 형 너무 유명한데?
야, 지청오 너무 유명한 거 아니야?